Door is barricaded.
일 층 메인 쪽 소리가 나는데?
Op four located a bomb.
어? 안 터졌나?
Protect it.
뭐야.
땀 쪽에 야나.
에이스 다운.
Nice. 아, 분신이구나. 죄송. 땀 아니에요?
외벽.
야, 왼쪽 왼쪽에 있다 야나.
제로 레펠이다.
뭐야? <laughs>
<laughs> 다 밟았어, 아니.
다 밟고 기절했는데?
예.
또 칼리 있다.
또 그 롱 달린가 보다.
칼리는 외부 계단에 있었어요.
오케이.
어, 들어와 이거.
거기.
어디 어디? 어, 드론이 봤다 대호.
어.
여기 드론 있어 짱노에.
A bomb has been located by Op four.
네?
와인 열림.
히바나 low다.
오. 히바나 이 층에 있었구나.
음, 너 가는 걸 알고 있으니까 보고 있겠지.
응.
뭔지를.
아이씨. 아. 에이스 다운이에요?
나이스. 그럼 하나 하나 남음 하나 남음.
라스 그럼 응.
시저님밖에 없어.
와인 쪽인데?
와인 쪽인데.
아, 아씨, 보였구나, 머리가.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Down to fifteen seconds.
어?
아, 맞다.
ten seconds to go.
죽어라, 칼리.
Five seconds remaining.
Blue 있다, blue 있다, blue.
Nice!
어?
<laughs>
fifteen seconds left. ten seconds remaining.
오케이.
버스창. Nice. 버스 하나 더.
음, 뻐창이에요?
네.
오케이. Nice. 오. 하나, 둘, 셋, 링.
Nice.
예미.
저, 저 비지라고 저 친구 또 그거 하러 간다.
난 딴 데서 누를 거임.
오. 그리더라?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살려주세요.
뭐 잡았어요?
에이스. 아, 안 돼. 살려줘. 아. 아니, 제가 하, 하라 할 때예요.
네.
이거 맞추는 거니까 하, 아직 하지 말고.
오케이.
오케이, 이제. 너무 늦, 아니, 아니,
Op four has located a bomb. Get ready to engage.
나이스.
뭐해. 아니, 해, 하라 했잖아요.
잘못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해요?
음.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이거 몰라, 일단.
음. 밟는다, 밟는다. 준비. 밟았다. Nice.
어!
<laughs> 하나 밟고.
발 받고 하나? 그 이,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The defuser is now
어.
준비.
secured.
오케이, 준비.
준비. 아야야야야야. 고고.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
헐.
Online and active.
들어갔음.
Op four last stop standing.
헐.
아, 내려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계단 올라가요. 음. Nice
헐.
Op four neutralized.
샤잔.
저 김미 플리즈 아까 누가 했지? 우리 팀 이 등? 퓨즈.
음.
퓨즈인가 그리드라. 둘 중 하나야.
버스창 봐주렴 친구들. 설치함.
Defuser is online and active.
고기야 빨리 가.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오케이.
하나가 어디지? 와우, 비즈 여기구나.
Nice.
Op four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Good. Thanks.
마지막이 들어갔어.
My.